아, 뭐야.
아!
왜? 아무것도 안 했잖아.
야, 왜 나오는 거야, 이게 도대체!
이거 왜 이러냐, 진짜? 이거 이해가 안 되네.
아, 따가워! 진짜 뜨겁다고! 하지 말라고!
아,
아, 진짜. 아, 좀! 뜨거워! 아, 아, 따가워!
야, 왜 이래, 이거?
그 또라이 새끼야, 그만해!
아무것도 안 했다고!
뭐, 그냥 쏘지 마! 아, 개, 또라이 아니야!
아, 야, 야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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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야, 야, 기다려, 기다려.
뭐?
이걸로 해볼게, 그럼. 뚜두두두두두.
아니!
아니, 아무, 아니, 아니, 야, 태연아.
아!
야, 이거, 이걸로 해볼게, 그러면 내가. 이걸로.
아니, 또라이냐고!
아, 이거 말도 안 되잖아. 그럼 해볼게, 이거.
아, 말도 안 된다고! 하지 말라고, 아프니까!
나오겠다, 나오겠네.
어?
저거 뭐야?
뚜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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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뭐야, 저거? 뚜두두두두두두두.
아! 아!
뭐야?
와, 너 악마 열매 먹었냐?
그니까. 여기, 여기 나가나 봐.
아, 손톱으로 찍었냐! 아, 뭐 하는 거야, 내가! 나 호구로 보여! 어!
두두두두.
아니, 나 호구로 보이냐고, 진짜로! 아, 진짜!
아유, 총 샀는데.
아, 깜짝아! 뭐 하는 거야?
안 나가! 아, 뭐해.
아, 뭐야? 야, 줘봐. 아, 이거 탄생.
안 나간다고.
한참 없어.
한장도 없어. 안 나가. 왜 그래?
뭐, 혼자 뭐 하고 있어, 도대체?
뭐 하는 거야? 기다려봐.
아니, 아니.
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
저쪽 봐, 저쪽 봐.
아, 하지 말라고. 아, 아, 나, 뭐야? 나오잖아!
안 나가!
또라이 새끼 아니야!
안 나,
나온다고, 이 또라이야! 나온다고!
안 나가잖아.
안 나오잖아.
뭐 안 나오네?
안 나오니까 뭐, 너 기분 탓이야, 임마, 기분 탓.
기분 탓, 기분 탓이지, 뭐야.
방금 총알 나갔어?
어?
<laughs> 총알 나갔다고?
아, 나갔다고!
어, 야, 야.
안 나가잖아.
안 나가잖아.
니가, 니가, 야, 야, 니가 줘봐, 총. 니가 혼자 해봐.
그거 니 혼자 해봐.
혼자 해봐. 아니, 아니, 니, 니 쪽에다가 그거 해봐. 저거 뭐야.
아! 아! 나온다고!
안 나와!
한 번, 가끔 한 번씩 나온다고, 가끔!
안 나오잖아!
쏟아보면 가끔 나온다고!
저,
총알 들어있잖아!
안 나오잖아!
쏟아보면 가끔 나온다고, 쏟아보면!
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야.
아, 줘봐.
아니, 쏟아보면 한 번씩 나온다고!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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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잡아, 야.
줘봐.
안 나오잖아.
야, 나 눈가에다가 할게. 야, 한 발 나온다 했지?
한 번씩 나온다고!
안 나오잖아. 너 해봐.
아, 나 골 때리네, 진짜로?
야, 제대로 해줄게, 그러면. 내가 진짜, 진짜 제대로.
너 해봐, 이거.
해봐. 너 안 되냐, 근데 너, 나 봐봐. 나 깍, 나 봐. 나만 봐. 나만 봐. 나만 봐.
하지 말라고.
나만 봐. 그러니까 나만 봐. 그, 보면 되잖아, 이거.
아, 하지 마.
나만 봐. 야.
아, 좀 하지 말라고!
왜?
왜?
아, 또 쐈지?
안 쐈어! 어떻게
안 나오잖아.
아니, 나온다고!
쏘냐고!
이거 뭐, 너네 뭐 조종하냐? 뭐 있어, 여기!
조종을 어떻게 해?
이거 왜 나오냐고!
안 나온다고!
아파 죽겠다고! 빨갛다고, 여기!
나 진짜
야, 너,
아니, 피씨가 이것보다 아파!
몰라.
너 혼자 해봐. 너 혼자 한번 해봐, 그냥.
너 혼자 해봐, 그럼 혼자. 어, 어, 야, 그래, 또, 또.
아, 우리가 해볼게. 조종 안 하게 해봐. 뭐, 뭘 봐. 아, 도와주마. 뭐 하자는 거야, 진짜.
아, 뭐야.
아!
왜?
왜? 아무것도 안 했잖아.
야, 왜 나오는 거야, 이게 도대체!
이거 왜 이러냐, 진짜? 이거 이해가 안 되네.
아, 따가워! 진짜 뜨겁다고! 하지 말라고!
아,
아, 진짜. 아, 좀! 뜨거워! 아, 아, 따가워!
야, 왜 이래, 이거?
그 또라이 새끼야, 그만해!
아무것도 안 했다고!
뭐, 그냥 쏘지 마! 아, 개, 또라이 아니야!
아, 야, 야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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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야, 야, 기다려, 기다려.
뭐?
이걸로 해볼게, 그럼. 뚜두두두두.
아니!
아니, 아무, 아니, 야, 태연아. 야, 이거, 이걸로 해볼게, 그러면 내가.
이걸로.
아니, 또라이냐고!
아, 이거 말도 안 되잖아. 그거 해볼게, 이거.
아, 말도 안 된다고! 하지 말라고, 아프니까!
나오겠네.
어?
저거 뭐야?
뭐야, 저거? 두두두두두두두두.
아, 아!
뭐야?
와, 너 악마 열매 먹었냐?
그니까. 여기, 여기 나가나 봐.
아, 손톱으로 찍었냐! 아, 뭐 하는 거야, 내가! 나 호구로 보여! 어!
두두두두.
아니, 나 호구로 보이냐고, 진짜로! 아, 아, 진짜! 아!